안녕하세요. 이민법인 이엔아이 권유진 이사입니다. 최근 미국의 이민 정책은 트럼프 이 기 행정부하에서 더욱 어려워지는 추세를 보입니다. 특히 반유대주의 및 테러리즘과 관련된 활동에 대한 감시와 제재가 표면으로 드러난 일과 발표가 있어 오늘은 이에 대해 소개하겠습니다. 지난 삼월 콜롬비아 대학의 팔레스타인 지지 집회에서 체포되어 구금 및 추방 위기에 놓여있는 마무드 카릴 씨에 대한 뉴스를 접하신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카릴 씨는 콜롬비아 대학원생으로 교내에서 팔레스타인 지지 집회에 참석한 이유로 추방 위기에 놓여 있습니다. 또한 영국과 감비안 시민권자이고 코넬 대학에서 박사과정을 밟고 있는 모두 타알 씨도 카릴 씨와 비슷한 사례입니다. 팔레스타인 지지 시위에 참석한 혐의로 미국 이민국은 타알 씨의 비자를 무효화하고 추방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미국 이민국의 외국인에 대한 추방 조치는 무슬림 신자들에게만 그치는 것은 아닙니다. 대한민국 시민이자 콜롬비아 대학의 학생인 정윤서 양도 카릴 씨와 타알 씨와 비슷한 상황에 놓여 있습니다. 에이피통신에 따르면 정윤서 양은 팔레스타인 지지 집회에 참여했다는 이유로 이민국 보호소로 감금될 뻔하였고 추방까지 당할 수도 있는 상황입니다. 다행히 현재 미국 연방판사의 결정으로 정윤서 양은 추방 위험은 잠시 피한 상태입니다. 그러나 이는 임시적인 조치이기에 많은 분들이 마음을 졸이고 있습니다. 트럼프 행정부가 보이고 있는 반유대인 방지 지침은 정윤서, 카릴, 타알과 같은 팔레스타인 지지자들 중 체류 신분이 합법적인 신분으로 미국에 체류하고 있으나 미국 시민권자가 아니기에 체류 신분이 확고하지 못한 비자 혹은 영주권자 소유자에게 더욱 가혹한 상황입니다. 정윤서 양은 일곱 살 때부터 미국에 거주하였고 현재 미국 영주권자임에도 불구하고 미국 이민국은 팔레스타인 지지 집회에 참가했다는 이유만으로 추방하고자 한다는 것은 매우 걱정스러운 상황입니다. 그렇기에 학생 비자 등과 같은 비자 소유자 그리고 미국 영주권자까지 모두 더욱더 각별히 조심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와 같은 트럼프 행정부의 반이민 정책은 미국 이민국의 이천이십오 년 사월 구일 발표에서도 직접 드러납니다. 미국 이민국은 비자, 영주권 소유자 혹은 신청자의 에스엔에스 컨텐츠를 검열하고 고려하고 있다고 합니다. 비자, 영주권 소유자 혹은 신청자의 에스엔에스에 유대인에게 위해를 가하는 행위 등의 반유대주의적 컨텐츠가 포함되어 있는지 검열하겠다고 미국 이민국은 발표했습니다. 이 검열에서 문제점이 발견할 시에는 미국 이민국은 에스엔에스 소유자의 비자, 영주권 신청 거절과 같은 조치를 취할 것이라고 합니다.
이와 같은 조치는 영주권, 학생 비자 신분을 보유하고 있는 외국인은 물론이고 반유대적인 행위에 연관되어 있는 교육기관에 관련된 외국인들에게도 즉각적으로 적용된다고 합니다. 미국 이민국의 발표에 의하면 이와 같은 조치는 트럼프 대통령의 반유대주의 철폐와 추가 조치, 그리고 외국 테러리스트의 국가 안보와 공공의 안전 위협으로부터 미국 수호라는 행정명령과 결을 같이 하는 조치입니다. 미국 국무부는 이를 위해서 최대한 모든 관련된 이민법을 집행할 것임을 시사했습니다. 또한 미국 국무부는 이러한 조치는 하마스, 팔레스타인 이슬람 지하드, 헤즈볼라, 후티 등과 같은 반유대주의 테러리스트 단체와 반유대적인 테러리즘, 과격 반유대적 주의를 지지하는 테러리스트 극단주의자 외국인으로부터 미국을 보호하기 위한 조치임을 밝혔습니다. 미국 국무부의 국무부 장관은 세계 테러리스트 동조자를 위한 자리는 미국에 없으며 우리는 이러한 자들에게 미국 입국 혹은 체류 허가를 줄 의무가 없습니다. 미국 국무부 장관이 명확히 밝힌 바와 같이 반유대적 폭력과 테러리즘 지지를 미국 국무부 장관이 명확히 밝힌 바와 같이 반유대적 폭력과 테러리즘을 지지하기 위해서 미국으로 입국하여 미국 수정헌법 일 장을 방패로 삼으려는 자들이 있다면 다시 생각해야 할 것입니다. 미국은 당신을 환영하지 않습니다. 라고 밝혔습니다. 이러한 지침에 따라 비자 혹은 영주권을 신청한 외국인의 에스엔에스 컨텐츠 검열에서 반유대 테러리즘, 테러리스트 단체 혹은 반유대적 행위를 지지하거나 독려하는 내용이 발견된다면 신청자의 비자 혹은 영주권 심사 과정에서 부정적인 요소로 작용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와 같은 에스엔에스 검열은 즉각 효력이 발생한다고 미국 이민국은 밝혔습니다. 이렇듯 미국 이민국이 비자, 영주권 신청자의 에스엔에스 컨텐츠를 확인하는 것은 새로운 일은 아닙니다. 이런 에스엔에스 컨텐츠 확인은 십 년 전부터 지속되어 오고 있습니다만 트럼프 행정부는 이를 더 적극적으로 활용하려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렇기에 비이민 혹은 이민비자 신청을 고려하고 계신 분들께서는 본의 아니게 반유대적 혹은 반미국적인 콘텐츠를 자신의 에스엔에스 계정에 업로드하지 않도록 각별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